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재잇입니다. 아이폰 2세대가 나온 지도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아직까지 많은 분들께서 아이폰의 홈버튼이 있는 향수를 아직까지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 냄새를 애플에서 귀신같이 맡아서 사고에 사고에 사고를 우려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나날이 높아져가는 스마트폰의 가격 때문에 우리들의 지갑은 점점 더 얇아져가고 있는데요.
No, God!
애플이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을 포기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져가는 이유는 앞으로 자라나는 꿈나무들과 그리고 아직까지 애플 생태계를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에게 경험을 제공하고 애플 생태계에 충성된 유저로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 때문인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정보는 아이폰 se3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0년에 아이폰 SE 2세대가 출시되고 후속 모델 출시에 관한 이야기들이 꾸준히 지금까지 계속 전망되어지고 있는데요. 예전 이야기들에서는 가칭 아이폰 SE 3세대가 홈 버튼이 사라지고 아이폰 XR의 폼 팩터를 사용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이번에 애널리스트인 밍치궈는 아이폰 SE 3세대는 전작과 동일하게 홈 버튼을 탑재한 아이폰 8의 폼 팩터를 그대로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전작과 동일한 4.7인치의 디스플레이와 홈 버튼을 탑재한 아이폰 SE가 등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폰 SE 3세대의 포지셔닝은 어떻게 되냐고요? 이번 아이폰 SE 3세대의 큰 특징으로는 5G 통신을 지원하는 가장 저렴한 아이폰일 것 같습니다. 비록 외형은 많이 구형의 모습을 띠지만 그래도 하드웨어적인 스펙은 경쟁사들의 추종을 불허하겠다는 마인드가 확연하게 비춰지기 때문이죠. 그 이유인즉슨 AP를 현재 가장 최신 칩인 A15 Bionic 칩을 탑재할 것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애플의 최신 칩셋이 탑재되는 만큼 더 강력해진 하드웨어 성능을 가지고 타사의 고객들과 그리고 잠재 고객들의 눈을 확 사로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작아진 스마트폰의 최대 단점으로는 배터리 타임, 배터리가 항상 문제인데요. 아이폰 SE 2세대에서 홈버튼이 있고 작고 빨라서 좋지만 배터리도 너무 빨리 닳는다는 이야기들이 종종 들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최신 칩셋인 A15 Bionic 칩셋이 탑재가 된다면 물리적인 배터리 용량이 적어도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를 보완하여 전작보다 더 길어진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만약에 아이폰 SE 3세대가 저렴한 가격, 현재 최신 폰과 동일한 칩셋, 그리고 5G 통신까지 지원이 된다면 사실상 아이폰 13 미니와 포지션이 살짝 겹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을 어떻게 애플이 풀어나가게 될지 관건이 되겠네요. 애플은 급 나누기를 정말 정말 잘하는 기업이니까요. 그렇다면 아이폰 SE 3세대는 언제쯤 출시하게 될까요? 니케이 아시아와 밍치궈는 2022년 상반기에 아이폰 SE 3세대가 출시된다고 이야기하였는데요. 전작인 아이폰 SE 2세대가 2020년 4월경에 출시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2022년 4월경 3세대 모델이 출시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DSCC 창업자인 로스 영은 이번에 출시하게 될 아이폰 se 3세대의 명칭이 아이폰 se 플러스가 될 것이라고 주장하였는데요. 플러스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해서 화면 크기가 커지는 것이 아닌 이전과 동일한 4.7인치 LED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고, 플러스라는 명칭이 붙는 이유는 보급형이지만 5G 통신 등 최신 기술들이 탑재가 되기 때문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아이폰 se3가 A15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하고 5G 통신까지 지원하게 된다면 현존 최강의 가성비 아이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그래도 터치 아이디보단 페이스 아이디가 훨씬 편한데 말이죠. 이 두 가지를 같이 넣어주는 방법은 도저히 없을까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아이폰에 홈버튼 향수가 있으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Anyway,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재잇이었습니다.